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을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서 보내고 이제 2학년 때 멜번에 와서 이제 10개월 동안 거주를 하고 이제 내년에 3학년이 되는 이제 멜번 대학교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호주 대학교를 가기로 결정한 뒤에 이제 뭐 시드니 대학교나 ANU 등등 여러 대학교들을 찾아봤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STEM 쪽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멜번대가 호주 내에서 STEM으로 제일 유명한 대학교이기 때문에 결정한 것도 당연히 있고요. 또 아무래도 멜번대를 처음 알아봤을 때 3학년 때 전공을 결정할 수 있고 1, 2학년 때 아무래도 자유롭게 학과를 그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제 멜번대는 STEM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대학교고 STEM을 떠나서도 굉장히 제일 좋은 대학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주변을 보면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이 많아요. 그거 자체가 장점일 수 있는 게 같이 이제 교류하고 토론하고 할 때 굉장히 이제 좋은 지식이나 정보를 많이 얻게 되고 뛰어난 학교인 만큼 그 교수진 분들이랑 조교님들 역시 그 필드에서 큰 업적을 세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예를 들면 뭐 노벨상을 타신 분이라던가 이런 분들이랑도 이제 대화도 하고 그럴 수 있고 또 그런 학교인 만큼 이제 실습을 한다거나 할 때 실제 그 직업이나 그 필드에서 하는 만큼의 이렇게 사실적이고 좀 이제 practical한 부분들을 많이 다루게 되죠. 이론적으로 배워야 하는 부분이 타 대학교들보다 훨씬 많고 난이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이제 시간 관리를 잘 하면서 강의 외에도 다른 이제 시청각 자료들을 이제 보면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그런 것들이 있죠. 멜번 대학교에서 공부를 해보시면 이건 알게 되는 건데 학 과목마다 discussion page가 있어요. 네, 그거를 잘 활용하면 좋은 게 보통 이제 강의 도중에는 질문을 못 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 강의가 끝난 뒤에 교수님한테 가서 여쭤보던가 아니면 이제 온라인 수업이라서 그마저도 안 되면 익명으로 질문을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질문하는 거 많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이름, 실명을 밝히지 않아도 원하는 거 다 물어보고 학생들한테 답변 받을 수 있으니까 그 discussion page를 잘 활용했으면 좋겠고 멜번대 교수님들은 피드백이나 답장을 잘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하다못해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과제 제출 전에 받고 싶다던가 하는 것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인턴십이든 리서치든 과제든 물어볼 수 있는 만큼 많이 물어보시고 강의가 너무 이론적으로 조금 꽉꽉 채워져 있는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learning outcome 같은 그런 목차 같은 부분에서 키워드들 관련해서 유튜브 같은 것도 찾아보시면 그러니까 보조 시청각 자료 같은 걸 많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과목을 신청하기 전에 그 과목 자체에 내가 흥미가 있는가? 중요한 과목인가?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를테면 내가 내 역량이 어느 정도인가? 나는 뭐 리포트를 잘 쓰는 사람인가? 시험을 잘 보는 사람인가? 이런 거를 조금 더 빨리 파악을 하고, 멜번 대학교는 핸드북이라는 게 있어요. 각 과목마다 뭐 이를테면 어떤 과제가 있는지, 이게 전체 학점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이런 걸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수강 신청하실 때마다 꼼꼼히 확인해 보고 이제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도 이런 식으로 내 학기가 이렇게 진행되겠구나 이런 거를 미리 셋업을 해놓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이제 호주에 왔으면 호주 친구들을 사귀어야 이제 그 현지 소식도 알게 되고 그 친구들이 이제 호주 내 이벤트들도 이제 알려주고 이런 데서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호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차피 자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다가오지는 않아요. 이게 아무래도 한국에서 처음 오신 분들은 호주 억양도 다르고 문화도 많이 달라서 조금 다가가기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이제 내가 호주 대학에 왔으니까 내가 외국인이니까 다들 먼저 나한테 말을 걸어줄 거야 라고 기대를 하면 그렇지는 않아요. 호주 사람들은 이미 외국인들한테도 익숙하고 그냥 이제 말을 안 걸면 나도 널 건드리지 않아 이런 느낌이라서 현지 문화 교류나 그런 정보들을 얻고 그거 외에도 그냥 말 그대로 호주에 왔으니까 호주 친구들을 사귀고 싶으시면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이제 대화도 해보고 놀러도 나가보고 그렇게 조금 더 액티브하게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